자, 이강백의 느낌극락같은 이라는 희곡인데, 니네 만약에 올해 희곡이 나오잖아. 그럼 진짜 둘 중에 하나야. 정말 쉽거나 정말 어렵거나. 희곡은 나오면 정말 쉽거나 정말 어렵거나 이런 것 같고, 수필이 나오면 어렵고, 정말 어렵진 않아도 좀 어렵고. 근데 너무 쫄 필요는 없고, 소재랑 견해를 찾는데 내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글자를 읽으면서 그냥 넘어가지 마라. 아, 이런 것 같은데 할 때 그냥 그게 뭔지를 딱 간단하게 적어라. 틀려도 좋으니까. 틀려도 좋으니까. 자, 함희정. 처녀 때 난 생각했었지. 영리하고 듬직한 아들 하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기쁜 일 슬픈 일 뭐든지 의논할 수 있는 내 아들. 그러다가 너를 느꼈고 내 느낌과 이야기하길 즐겼다. 사람들은 나 혼자 중얼거린다고 괴상하게 보더라. 사실은 너와 나 둘이서 함께 말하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처음부터 이상해. 뭐야 이게? 아니, 처녀 때 난 생각했었으니까 여자고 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너를 느끼며 너랑 즐겨 이야기했는데 사람들이 괴상하게 보더래. 그지? 조승희, 처음부터 다시 이야기해 주세요, 어머니. 처음부터? 네, 제가 태어나기 전. 어머니의 처녀 시절부터. 그때 두 분 아버지의 관계는 어땠죠? 그땐 좋았다. 두 분 다 우리 집에서 가족처럼 살면서 우리 아버님한테 불상 제작을 배우는 제자였지. 그런데 어느 날 스승인 아버님이 불상 제작장에 가서 보니까 두 제자들이 자리를 비우고 없었어. 몹시 화가 난 아버님은 집 안으로 들어와 제자들의 이름을 부르셨지. 동현아, 서연아. 한 명 동쪽이고 한 명 서쪽이네. 아버님 목소리가 어찌나 쩌랑하던지 천리밖까지 들릴 것 같더라. 조명이 밝게 변한다. 한가운데 펼쳐져 있던 천막이 접혀지며 무대가 천장 위로 올라간다. 한묘진의 집, 한묘진의 성난 모습으로 등장한다. 함희정과 조승희는 서연의 관, 촛대, 향로 등을 무대 밖으로 갖고 나간다. 자, 요런 게 무대 지시문이야. 근데 이런 거 그냥 막 글자로 후루룩 읽으면 안 되고 무대 지시문이 나오는 부분을 보면서 지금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 뭔지를 그림으로 그려가면서 읽어야 돼. 아, 지금 첫 번째 뭘 알아야 되냐면, 아, 이게 지금 과거로 돌아가는 중이구나 라는 걸 일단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 불이 꺼지고 이런 일이 생기고 하는 것이 아니라 조명이 밝게 변하면서 이렇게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이걸 다 보고 있어야 돼. 그지 않니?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어 이거 연극이네 라는 걸 느끼게 만들어주는 거야. 그냥 이렇게 연극이구나 라는 걸 느끼게 만든다는 것은 몰입을 방해하는 거야.
몰입을 방해하는 것은 뭐냐면 한 걸음 떨어져서 극을 바라보며 현실을 떠올리고 비판적으로 보게 하는 거거든. 이제 그러한 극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부조리극이나 아니면은 뭐 사회를 풍자 비판하는 극들이 그런 형태로 띈단 말이야. 실험극이라 그래. 실험극. 그렇지? 동현아, 서연아 어디 있느냐? 여긴 없어요, 아버지. 여기 집 안에도 없다? 내가 나가서 찾아올까요? 넌 가만히 있거라. 동현아, 서연아. 상복을 벗고 밝은색 옷을 입은 함이정과 조승인 무대 안으로 나온다. 할아버지 목청은 왜 저렇게 커요? 귀머거리도 들을 정도야. 그치? 동현아, 서연아. 동현, 서연 등장한다. 그들은 당황한 모습으로 함유진 앞에 선다. 부르셨습니까? 작업장에 너희들이 없더구나. 죄송합니다. 잠깐 밖에 나가 있었습니다. 밖에는 왜? 말다툼 때문에. 서로 의견이 달라서요. 말다툼? 네. 서연아, 네가 다툰 이유를 말해봐라. 송구스럽습니다. 너희 생각도 행동도 똑같았다. 그런 너희들이 말다툼을 하다니 도대체 다르다 뭐가 달랐더냐. 동현은 부처의 모습을 만들면 그 모습 속에 부처의 마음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너는, 그런데 저는 부처의 모습을 만들어도 부처의 마음이 그 안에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했습니다. 사부님, 서연을 꾸짖어 주십시오. 서연은 쓸데없는 주장으로 저를 괴롭힙니다. 아, 그러면 지금 이게 그래서 뭘 해야 되냐면 둘이 지금 갈등을 하고 있는 인물이 있는데 갈등의 중심 내용을 이해해야 돼. 그럼 동현이는 뭐라고 했냐면은 <clears throat> 부처의 모습을 만들면 부처의 마음이 있다. 근데 얘는 뭐냐면 마음이 없는데 모습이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했다는 거야 지금. 그지? 그럼 이제 우리는 다 모르더라도 아, 서연이는 내면을 중시하는 예술적 태도를 가지고 있는 거고 동현이는 겉으로 드러나는 형식을 중시하는 가치관을 지니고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거지 지금. 이게 이제 키포인트야. 그렇지? 그래서 여기를 정확히 좀 읽을 필요가 있는 거야 지금. 아, 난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라고 해도 <clears throat> 지금 이제 함의정하고 조승인이 나오는데 지금 이 둘이 어떤 상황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둘이 얘에 대해서 묻고 있어. 그러면서 과거로 돌아가서 이렇게 인물들 간의 갈등이 있는 거고, 한미호진이 지금 이 중간에 있는 거지. 이 한미호진은 아마 함희정의 아빠인 것 같고 얘가 아들이라고 한다면 얘네 둘이 지금 아버지인 거지. 조승희네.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지금. 왜 두 명인지 모르지만, 그지? 서연과 함희정 돌부처를 만들면서 길을 따라간다. 그러니까 얘와 얘가 이렇게 흐르는 소리가 점점 가깝게 들려온다. 조명 개울물의 흐름을 나타낸다. 개울물이에요 서연 오빠. 여기서 길은 끊어졌어요. 끊긴 길은 없다. 돌아서서 다시 가는 길은 있어도 그렇군요. 난 이런 길을 참 많이 다녔다. 왔다가 돌아가고 돌아갔다 다시 오고. 개울가로 다가서서 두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시며 너도 마실 텐, 마시렴 목마를 텐데. 함희정이 서연 곁으로 가서 개울물을 바라본다. 물 위에 비쳐 보여 우리 얼굴이, 얼굴 뒤엔 구름이, 구름 뒤엔 하늘이. 서연 개울물로 들어간다. 그는 마치 물을 눈덩이처럼 뭉치는 동작을 한다. 오빠 뭐라서요? 물부처를 만든다. 물부처요? 돌로도 부처님 만드는데 물이라고 안 될 건 없지. 자, 뭐가 중요할 뿐? 마음이 중요할 뿐. 그러니까 봐봐. 이게 형식이라면, 이게 물질이라면, 이게 돌이든 물이든 상관없어. 그 안에 무엇이 있으면 돼? 부처의 마음이 있으면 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지금. 서연이 흐르는 물 위에 물로 만든 부처를 세워놓는다. 부처의 느낌은 남고 형태는 곧 사라진다. 오빠 이쪽으로 나와요. 개울물을 건너가며. 난 이제 저쪽으로 건너간다. 서연 오빠, 넌 나중에 건너와. 그래요 오빠 먼저 가요. 나는 나중에. 서연과 함희정 잠시 개울물 양쪽에서 서로를 바라본다. 이별하나 봐, 헤어지나 봐. 무대 조명이 변한다. 조승인이 피아노 옆에 앉아 작곡 중이다. 그는 한 손에 오선지에 악보를 그리며 다른 손은 건반을 두드린다. 서연과 함희정을 비추던 조명이 희미해진다. 그 다음 개울물 조명마저 희미해지는데 때를 놓치지 않으려는 듯 한미호진이 다급하게 휠체어 바퀴를 굴리며 들어온다. 그는 피아노 옆을 지나가 개울물을 건너간다. 개울물을 건너가는 거는 죽음의 세상일 수도 있지. 그렇게 서연이 죽음으로써 떠났을 수 있지. 그치? 모르지. 이거 뭘 말하는지 모르지만, 그 지금 아들은 피아노를 치니까 얘도 예술인이지. 그러니까 얘도 예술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겠죠.
자, 이렇게 정리하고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